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사륜 모델 제가 또 준비했는데요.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옵션으로 처음에 들어간 차입니다. 쓰리디 around view까지
와우.
최저 금액으로 모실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싸고 좋은 중고차 저희 차덕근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덕근. 구독과 좋아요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명품 렉스턴 스포츠 사륜 노블레스 모델 준비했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고요. 쓰리디 around view가 들어있어서 주차하기 정말 편합니다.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까지 펜더 하나 단순 교환 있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개인 타던 차고요. 뭐가 문제죠? 자, 가격이죠. 제가 오직 구독자 한 분께만 천육백구십만 원에 드릴 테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고요. 눈 올 때 대비해서 사륜 준비하셔야 됩니다. 외관, 내관, 스펙까지 한 번에 알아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들어오고 있고요. 데이라이트까지 엘이디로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댄디 블루 이쁜 짙은 곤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역시 백화 없고요. 에이치아이디 잘 나옵니다. 데이라이트 엘이디로 예쁘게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본네트 약간의 스톤칩이 있지만 깨끗하고요. 앞유리 천장까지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타이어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보십시오. 제가 누굽니까? 차 고쳐서 파는 차 덕근이잖아요. 자, 휠 복원 네 개 싹 해놨습니다. 촤! 앞문, 뒷문, 뒤엔더까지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뒷타이어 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그 두 가지를 다 잡았습니다. 자, 모양과 적재 용량까지 다 잡은 디럭스 쿠페탑 순정용품 달려 있습니다. 밑은 깨진 거 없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알루미늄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 놓으셨네요. 도우미까지 장치를 하셔가지고 손가락 하나로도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탠까지, 여기가 제일 많이 까지는 부분인데 여기까지 스탠으로 마무리를 싹 하셨어요. 돈 많이 들인 차 티가 나죠. 작업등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작업을 다 하신다면은 끄시기 바랍니다. 방전되니까요. 많진 않지만 그냥 소소한 짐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 스텝이 어떻게 열리는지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문 여시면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나옵니다.
뒷자리 열선까지 있고요. 팔걸이 있으니까요. 음료수 이렇게 놓으시고 팔걸이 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자, 그러면 빨리 앞으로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핸들, 핸들 테스트, 핸들 테스트 합격입니다. 전방 센서 끄는 버튼이 있고요. 어, 경사로 밀림 장치 버튼이 있습니다. 어, 주행 중에도 예, 전후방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블루투스 버튼, 핸들 열선까지 있으니 편리하게 쓰시면 됩니다. 아 뜨거 하시면 돼요. 자, 옆으로 오시죠. 블랙박스 이상 없고요. 하이패스 이점 육 밀러 잘 돼 있습니다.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내비, 후방 카메라, 쓰리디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좋죠? 자, 에어컨 나오는 동안
A few moments later.
통풍, 열선 다 됩니다. 확인하셨죠? 스마트키 두 개고요. 자, 에어컨 잘 나옵니다. 합격이고요. 그러면 마지막 남은 코스, 시운전 코스 가시죠. 차! 하체 테스트 합격이고요. 다음 방지턱 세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Wow!
자, 이상 없고요. 자, 브레이크 테스트. 자, 테스트. 오! 보셨나요? 꽂히는 거? 브레이크 잘 듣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저속 테스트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오, 오, 이 점 이 디젤 엔진의 강력한 토크를 제가 느꼈으니까요. 자, 천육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 빨리 가져가시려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